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보험주치의 운영자 홍팀장입니다. 삼십 세 만기 태아보험의 핵심 보장은 실손의료보장과 암, 뇌혈관질환, 심혈관질환, 질병 및 상해 후유장애, 그리고 태아 관련 보장입니다. 그리고 삼십 세 만기 태아보험은 삼십 세 만기 시점에 병력과 상관없이 백 세 또는 팔십 세 만기로 보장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계약전환제도가 잘 갖춰진 태아보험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계약전환제도가 잘 갖춰진 태아보험으로서 추천드리는 삼십 세 만기 태아보험은 현대해상, 메리츠화재, 하나손해, 그리고 흥국화재입니다. 전체적인 보장 내용에 대한 비교 설명은 앞서 올린 삼십 세 만기 태아보험의 보장 내용 종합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종합편의 동영상이 너무 길어 주요 보장을 기준으로 구분하여 편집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동영상은 태아보험의 주요 보장 중 질병 및 상해 후유장해와 태아 관련 보장에 대한 보험사별 비교 내용을 별도로 편집한 동영상입니다. 태아보험 보장 내용에 대해서는 엑셀 자료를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눈에 비교하시기 더 유리하실 것입니다. 비교해볼 태아보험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삼십 세 만기 태아보험에서 중요한 계약전환제도 조건이 상대적으로 잘 갖춰진 태아보험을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비교해드릴 태아보험은 현대해상 굿앤굿 어린이 종합보험, 메리츠화재 내맘 같은 어린이보험, 하나손해 일 등 엄마의 똑똑한 자녀보험, 그리고 흥국화재 마음 편한 자녀사랑보험입니다. 그리고 태아보험 보장 내용에 대한 설명을 드리기 전에 보험료 산출 기준에 대한 기본사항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태아보험에 가입하는 태아는 법적으로 아직 성별을 확인할 수 없는 상태이나 보험사에서는 남아와 여아 중 손해율이 높은 성을 기준으로 보험료를 산출합니다. 손해율이 높다는 말은 보험료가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현대해상 굿앤굿 어린이 종합보험과 흥국화재 맘편한 자녀사랑보험은 여아를 기준으로 태아보험의 보험료를 산출하고 있으며, 메리츠화재 내맘 같은 어린이 보험과 하나손해 일 등 엄마의 똑똑한 자녀보험은 남아를 기준으로 보험료를 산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백 퍼센트 정해진 것은 아니며 가입 시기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태아보험의 보험료는 이천십구 년 삼월까지는 특약별 하나의 보험료로 산출하였으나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제도가 변경되어 담보 성격에 따라서 출산 전 보험료와 출산 후 보험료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태아가 태어나는 시기에 보장받을 확률이 높은 보장은 출산 전 보험료가 반영되며, 태아가 태어난 이후에 보장받을 확률이 높은 특약은 출산 전 보험료가 없거나 있더라도 작게 반영됩니다. 따라서 태아보험의 보험료는 출산 전 보험료와 출산 후 보험료로 구분되며, 최초 가입 시 납입하는 보험료는 출산 전 보험료를 출산 시까지 납입한 후에 태아가 태어난 이후부터는 출산 후 보험료를 납입한다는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보험사별 태아보험을 비교해볼 첫 번째 보장은 후유장해입니다. 후유장해는 상해 후유장해와 질병 후유장해로 구분됩니다. 상해 후유장해는 각종 사고로 인해 장애가 발생하는 경우를 말하며, 질병 후유장해는 질병을 원인으로 하여 발생하는 후유장해를 말합니다. 상해 후유장해는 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보장하는 조건으로 가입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보험상품에 따라서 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보장하는 상해 후유장해 하나의 특약으로 가입할 수 있는 경우도 있으며, 팔십 퍼센트 이상과 팔십 퍼센트 미만 후유장해로 나눠서 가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약이 하나 또는 두 개라는 차이가 있을 뿐이지 보장 내용은 동일합니다. 간혹 상해 후유장해를 팔십 퍼센트 이상 조건으로만 가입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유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현대해상과 메리츠화재, 그리고, 어, 현대해상과 메리츠화재 한화손해는 상해 후유장해를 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보장하는 조건 한 특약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흥국화재는, 어, 팔십 퍼센트 이상 상해 후유장해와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구분하여 두 개의 특약으로 가입을 해야 합니다. 상해 후유장해 가입금액 한도는 대부분 일억 원 이상 가입이 가능하지만 여기서는 어, 동일한 조건이 일억 원을 기준으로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후유장해에 대한 보장은 장애율에 따라 비례 보상하고 있기 때문에 가입금액을 기준으로 비세, 비례 보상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금액이 일억 원일 경우 장애율이 오십 퍼센트라고 하면 보장금액은 일억 원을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만 보장됩니다. 따라서 현실적인 보장금액을 감안한다면 보험료 예산을 감안하셔서 보장금액을 좀 더 늘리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질병 후유장해 또한 상해 후유장해와 동일합니다. 현대해상과 메리츠화재, 한화손해보험은 질병후유장해 삼 퍼센트에 대한 보장을 하나의 특약으로 오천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습니다. 흥국화재는 상해 후유장해와 마찬가지로 질병, 질병 후유장해를 팔십 퍼센트 이상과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구분하여 가입해야 하는데, 보장금액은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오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지만 질병후유장해 삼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미만은 삼천만 원 가입이 가능하고요. 질병후유장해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미만에 대한 보장금액은 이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럴 경우 이십 퍼센트 이상에 대한 질병 후유장해의 보장금액은 삼 퍼센트에서도 보장되는 금액이 있기 때문에 오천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으나 삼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까지 해당하는 질병 후유장해는 삼천만 원을 기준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질병 후유장해에 대한 보장 조건은 현대해상과 메리츠, 한화손해보험이 흥국화재보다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리고 보험사에 따라서 어, 상해 후유장해와 질병 후유장해 외에 추가로 가입할 수 있는 장애에 대한 보장이 있습니다. 현대해상의 경우 사 대 장애 진단비 오백만 원, 여기서 말하는 사 대 장애 진단비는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그리고 지체장애를 말합니다. 그 뇌병변장애 일 상급인 경우 오백만 원, 일, 육급인 경우 오백만 원을 추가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네, 메리츠화재입니다. 메리츠화재는 상해 장애 진단비 일 상급인 경우 일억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질병장애 일 상급은 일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애는 상해 장애나 질병장애나 동일한 조건입니다만 보상 범위를 보면 지체장애, 그리고 뇌병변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지적장애, 신장장애, 심장장애, 간장장애, 안면장애, 장루요루장애, 호흡기 장애를 말하며 이러한 장애로 장애인 복지법의 일 급, 이 급 또는 삼 급으로 장애인 등록이 되었을 때 보장이 됩니다. 네, 한화손해보험입니다. 한화손해보험은 상해 십이 대 장애 진단비와 질병 십이 대 장애 진단비를 각각 일천만 원씩 보장하고 있습니다. 뭐 제목, 담보 제목 그대로 십이 대 장애를 전제로 하고요. 어, 장애인 복지법상, 어, 등록이 되어야 보장이 가능합니다. 네, 흥국화재입니다. 흥국화재는 네, 상해 장애 에이비급 진단비 이천만 원, 그리고 에이씨급 진단비 이천만 원 가입이 가능하고요. 질병장애에 대한 부분도 에이비급 일천만 원, 그리고 에이씨급 일천만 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애에 대한 기준은 십이 대 장애를 전제로 하는데 그 장애에 대한 판단 기준은 약관을 근거로 합니다.
따라서 보장 조건에 대한 부분은 약관에 따라서 보장하는 조건보다는 장애인 복지법의 등록 여부에 따라서 보장하는 것이 어떤 판단 기준에서 좀 더 명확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해 후유장애 그리고 질병 후유장애 외 장애에 대한 부분은 메리츠화재와 상대적으로 좀 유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직접적인 태아 관련 보장 조건을 어, 비교 설명드리겠습니다. 직접적인 태아 관련 보장의 보장기간은 태아가 태어나는 시점 기준에서 어, 일 년 동안 보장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일 년 동안 보장이 되고 일부 수술비와 진단비는 상품에 따라서 예, 좀 달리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현대상 같은 경우 뭐 이십 년, 삼십 년, 메리츠화재 같은 경우 이십 년, 한화손해 십구 년, 십 년 보장을 하고 있고요. 흥국화재 삼십 년, 이십 년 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태아 관련된 보장은, 직접적인 관련 태아 보장은 크게, 어, 입원 일당 그리고, 어, 출생 위험 보장으로 구분이 됩니다. 입원 일당의 경우 음, 저체중 입원 일당과 그 주산기 관련 질환으로 인해서 입원하는 경우에 적용하는 입원 일당 등이 있는데요. 어, 현대상 같은 경우 저체중에 대한 입원 일당 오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보장은 사 일째부터 보장이, 삼 일째부터 보장이 되고요. 어, 저체중에 대한 기준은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입니다. 그리고, 어, 주산기 질환으로 인해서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으로 보장하는 금액은, 어, 일만 원입니다. 아, 출생 전후기 질병을 원인으로 출생 후 일 년 내에 사 일 이상 계속 입원하는 경우 보장이 됩니다. 보장 금액이 조금 작죠. 예, 다음은 메리츠화재입니다. 메리츠화재는 저체중아 육아, 육아비용, 저체중아 입원 일당하고 신생아 입원 일당하고 하나의 특약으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입원 일당의 보장 금액은 오만 원까지입니다. 저체중아로 인큐베이터 사용 시 삼 일부터 적용을 하고 있고요. 주산기 질환에 대한 부분은 사 일부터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화손해보험입니다. 한화손해보험은, 어, 저체중아 육아비용과 신생아 입원 일당에 대한 보장이 하나의 특약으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보장금액은 일만 원까지 보장이 가능하고요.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인 경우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극소 저체중아 입원 일당이 일만 원을 추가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극소 저체중이란 일 점 오 킬로그램 이하를 말합니다. 입원 일당, 입원 일당에 대한 보장 금액이 좀 작은 편입니다.
다음은 흥국화재입니다. 흥국화재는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인 저체중아 육아비용에 대한 입원 일당이 십만 원으로서 가장 높습니다. 반면에, 어, 주산기 질환에 대한 입원 일당은 타사와 비슷하게 일만 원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입원 일당에 대한 보장 금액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어, 메리츠가 좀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출생 위험에 대한 보장은, 어, 현대해상에서는 신생아 장애 출생 진단비라는 특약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신생아 장애 출생 진단비 가입 금액은 일천만 원이지만 그 보장 조건을 살펴보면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로 출생한 경우 오만 원의 진단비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킬로그램 이하로 출생하는 경우 십만 원을 진단비로 드립니다. 그리고 장애가 있는 경우 백만 원을 보장하고요. 아주 심한 장애인 경우 일천만 원을 보장합니다. 네, 메리츠화재입니다. 메리츠화재는 출생위험 삼 담보로 일천만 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보다 보험료가 저렴한 출생위험 이 담보도 있기는 하지만 보장 측면에서는 출생위험 삼 담보가 상대적으로 유리합니다. 보장 조건을 보면, 어, 저체중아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일 때 오십만 원을 보장하고 있고요. 이 킬로그램 이하일 때 백만 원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관에서 정한 장애인 경우 이백만 원을 보장하고 심한 장애인 경우 일천만 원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한화손해보험입니다. 한화손해보험에서는 출생장애 위험 이 담보로 가입이 가능하고 보장금액은 일천만 원입니다. 보장 조건을 보면 신생아가 약관에서 정한 장애 시 이백만 원을 보장하고 심한 장애 시 일천만 원을 보장합니다. 저체중에 대한 보장 조건은 없습니다. 네, 흥국화재입니다. 흥국화재는 출생위험 담보로 일백만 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보장 조건을 살펴보면 출생위험 보장에 대한 보장 조건은 저체중아 이 킬로그램 미만 이하인 경우 십만 원을 보장하고, 어, 장애 출생 시 백만 원이 보장되면서 심한 장애 출생 시에는 삼백만 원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이 출생 위험 보장에 대한 보장 금액은 현대해상과 메리츠 하나가 동일하게 일천만 원이지만 보장 조건에서 차이가 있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선천성 질병에 대한 보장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해상은 심장 관련 소아특정 질병 진단비 오백만 원 가입 가능하고요. 이외 선천성 질병 진단비 특약은 없습니다. 메리츠화재입니다. 메리츠화재는 특정 선천 이상 진단비 백만 원 가입하고, 가입 가능하고 보장기간은 일 년입니다. 여기서는 혀유착증, 대설증, 혀의 기타 선천기형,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 부위계를 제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심장 관련 소아 특정 질병 진단비 일천만 원 가입 가능합니다. 한화손해는 뇌, 선천성 뇌질환을 제외한 선천 이상 진단비 이십만 원 가입 가능하고, 추가로 선천성 뇌질환과 그리고 혀유착증, 대설증, 혀의 기타 선천기형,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 부위계를 제외한 조건으로 이백만 원 추가 가입 가능합니다. 심장 관련 소아 특정 질병 진단비 일천만 원 추가 가입 가능합니다. 흥국화재는 어린이 심장 관련 특정 질병 진단비 일천만 원 가입 가능합니다. 여기서는 유의하셔야 할 부분은 메리츠는 선천성 뇌질환을 선천 이상 진단비에서 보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화손해보험은 선천성 뇌질환을 제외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보장기간이 한화는 구 년, 네, 메리츠화재는 일 년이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보장기간 측면에서는 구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측면이 있고, 보장 범위 측면에서는 선천성 뇌질환을 포함하고 있는 메리츠가 상대적으로 좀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선천 이상 수술비입니다. 현대해상은 선천 이상 수술비 이백만 원 가입 가능하고요. 메리츠화재는 선천 이상 수술비 백삼십만 원, 이십만 원 두 개의 특약으로 추-, 어, 나누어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한화손해는 선천 이상 수술비 가입이 가능하지만, 어, 선천 이상 진단비와 합산하여 최대 이백이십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천 이상 수술비보다는 선천 이상 진단비가 상대적으로 유리하여 선천 이상 진단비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흥국화재는 선천 이상 수술비에 대해서 칠십만 원, 삼십만 원 두 개의 특약으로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선천 이상 수술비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살펴보면, 현대해상은 선천 이상 수술비 이백만 원에서 선천 이상 질병에 대한 대해서 수술을 할 경우에 이백만 원을 보장하는데, 그 중에서 혀유착증, 대설증, 기타 혀기형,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 부위계, 선천성 음란수종 등 다발성 선천 이상은 가입금액 이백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메리츠는 혀유착증에 대해서는 이십만 원을 보장하는 조건이고, 혀유착증을 제외한 나머지 선천 이상 수술에 대해서는 백오십만 원을 보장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흥국화재는 혀유착증에 대해서 삼십만 원 보장하고 있고요. 혀유착증을 제외한 나머지 선천 이상 수술에 대해서는 백만 원을 보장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장 범위 측면에서는 메리츠와 흥국이 혀유착증 이외에는 모두 수술로 인정을 받기 때문에 보장 범위에서는 유리하고요. 보장 금액 측면에서는 현대해상이 유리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보험주치의 주소와 상담 신청은 화면 아래를 참조하시고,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을 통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